뭐 이거 저장하는 거는 다음에 할 거고요. 자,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어떤 JPA가 사실 이런 것들을 다 해주잖아요. 테이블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도 생성해주고. 근데 내가 어떤 query가 날라갔는지를 좀 보고 싶다 할 때 쓸 수 있는 설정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다가 이 보는 법 요거를 달아드렸는데요. 자, 이 안쪽에서 SQL 로그를 보기 위한 옵션 있죠. 이거를 Application Properties 이쪽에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JPA가 show SQL, 그러니까 true 모드로 설정을 해주시면요. 얘가 어떤 query를 날려서 뭐 테이블을 설정하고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는지 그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connect해서 이제 요거를 다시 restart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Hibernate라고 아마 뜰 텐데, 자, local에서 question 여기가 auto update show true 하면은 떠야 되는데 왜 안 뜰까요?
DB 날아간
날아가고 이게
새로 만들어가지고 있잖아요.
네.
메모리에 해당하는.
아, 그렇네요.
아니, 디스크 설정에서 했을 때 남아있는 거야?
여기서 그거를 이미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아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여기에 있는
강사님이 디스크가 있구나.
파일 삭제하고 다시.
로컬 디스크의 사용자 SBS 여기서 아마 이거를 이제 create 이렇게 바꾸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업데이트를 해놔가지고 새로 만들고 이런 게 안 보이는데, 자, drop table if exists answer cascade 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요런 query들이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 다음 create table answer 해가지고 뭐 id는 integer generated by 뭐 default identity auto increment 설정하는 거고요. question id는 integer, 그 다음 create date는 timestamp. 요거를 자, Hibernate에서 요런 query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로 날려준다 라는 어떤 query 내용 같은 거를 대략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create table answer랑 question 이렇게 만들고 있죠. 그리고 얘가 어떤 식으로 테이블까지 설정이 되는지 바차 우리 이거 다 배웠었죠? 뭐 primary key id 설정까지 이렇게 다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로그 옵션을 달아주면요.